자, 과연, 자, 갈락티코
목표물을 파괴하고 무사히 귀환하라. 제군들의 건투를 바란다.
멤버가 과연 에녹스. 좀 에녹스라고 하면은 여러분들 좀 약간 생소한 느낌이 있을 수도 있겠지만, 자, 경력이 다양합니다. 저희 리그를 나와서 이때까지 저희 리그를 두 번인가 세 번 정도 나왔는데, 네, 두 번인가 세 번 정도 나와서 전부 다, 첫 번째 대회는 첫 번째 대결에서 에버를 만나서 지고요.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자, 두 번째 대회는, 그 대회 우승한 흰클랜을 첫 라운드부터 만들어서 졌고요. 자, 그리고 이번에는 갈락티코 1팀을 만났습니다. 자, 과연 진짜 어떤 모습을 보일지 한번 지금 꿀맨 선수가 일단은, 자, 전진하고 있던 지니 스나이퍼를 잡아주면서, 자, 이제 분위기 좋게 가는 갈락티코. 제가 봤을 때 약간 머더 선수가 지금 살짝 지금 관종이 살짝 있어요. 이 선수가 숏인 걸 알지만 머더숏. 이게 좀 약간 모르는 친구들이 많을 수 있는 거죠. 왜냐면 생존 모드를 너무 많이 했기 때문에 3보급 또 오랜만에 또 할 수 있습니다. 오랜만에 하는 걸 수도 있어요. 자기가 이제 숏이다 하는 것도 이제 또 시청자분들한테 또 알려주는 그런 상황이고, 지금 잠깐 화면이 지금 잘 안 넘어와서, 넘어왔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일단 이성민 선수가 일단 B롱을 진득하게 째고 있는 상황에서, 자, 소니 선수, 소니 선수가 울산, 죄송합니다. 자, 갈락티코 1팀의 맏형. 자, 일단은 머더 선수가 일단 잡아줬고요. 소니 선수가 저걸 선수 상대로, 자, 이기동, 소니가 또 마무리하면서, 자, 10호 설치까지 들어갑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일단은 소니 선수, 손대 선수까지 마무리하면서 첫 번째 라운드는 갈락티코가 라운드를 가져갔습니다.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자, 일단 에녹스 상황에서는 첫 번째 라운드에서 지니 스나이퍼가 먼저 갈락티코 선수를 먼저 끊어주려는, 그렇게 하려고 했다가 오히려 도구로 던지면서 상황이 안 좋아졌거든요. 네. 지금 맨날 이 선수들이 울산 클랜으로 나오다가 이번에 갈락티코로 나오니까 이게 좀, 쇼 비비게 됐나요? 자, 이거는 확인해서 네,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고의적인 렉인지는 아닌지는 이따가 또 체크를 해서 경고를 주든 어떻게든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못 봤기 때문에. 자, 일단 소니 선수가 일단 저걸 선수를 잡아냈고요. 자, 이렇게 되면 꿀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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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일단 2층 낙하. 일단 동선이 살짝 겹치면서 일단 손대한 선수가 낙하해줘서 잡아주고 손대한 2kill. 자, 이렇게 되면은 지금 B쪽이 완전 이성민 선수가 마무리해주면서, 자, 일단 꿀맨 선수가 A 쪽에서 C4 설치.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자, 이성민 선수가 일단 피가 100이기 때문에, 아, 슛업! 총구 보여요! 총구 보여요! 아, 이성민 선수가 마무리하면서, 자, 갈락티코가 2라운드 2-1선을 가져가는데 성공했습니다. 자, 이렇게 렉샷 같은 부분에 대해서, 좀 뭐라 해야 되지? 좀 고의적인 부분이거나 아니면 그런 부분을 빠르게 체크를 해서 경고를 하기 때문에, 자, 스태프들이 한 5명이 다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이해를 해주시고, 저를 믿고 시청을 재밌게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 지금은 이제 갈락티코 1팀 같은 경우는 지금 순조롭게, 자, 2라운드 1선을 가져가면서, 자, 유리한 시점에서 지금 레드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에녹스 클랜 같은 경우에는 지금은 한 곳을 일단은 정확하게 막아주는 게 좋습니다. 왜냐면 A 쪽에서 스나이퍼 선수가 안전하게 봐주거나 따이지 않는 상황에서 동선 백업할 수 있는 상황을 만들어줘야 되거든요. 어차피 이제 말씀 선수가 지금 이성민 선수가, 자, 스나이퍼를 따면서 A 쪽으로 화력을 실을 것 같은 갈락티코 1팀. 자, 일단 꿀맨 선수가 2층 대기. 자, 지금 맵박에 있기 때문에, 자, 일단 지금 맵박에 있는 선수가 과연, 자, 이제 맵박에 있는 선수가 한 건 해줘야 돼요. 자, 이렇게, 아, B로 가면은 맵박에 있는 선수가 보이지가 않아요. 자, B 쪽으로 동선을 이동하는 갈락티코 1팀. 자, 소니 선수가 들어가나요? 손대하 선수 포. 자, 앵글! 자, 일단 소니 선수가 뒤에서 빼고 바로 오면서, 일단 소니 선수 2kill! 자, 앵글 브리핑! 소니! 소니! 자, 손대하 마무리하나요? 손대하 선수가 마무리하면서, 자, 일단은 갈락티코 1팀이 압도적으로, 자, 라운드를 가져가고 있습니다. 자, 워낙에 갈락티코 같은 경우에는 너무나도 오랫동안 함께했던 사람들이기 때문에, 자, 팀플레이 자체를 따로 뭐라고 거론할 상황이 없어요. 너무나도 딱딱 맞는 그 팀플레이이기 때문에 이 선수들이 해체가 돼야 됩니다. 너무 오래 붙어 있었어, 지금. 예. 비보로스나? 자, 이성민 선수가, 아, 이성민 반샷! 아, 지니 스나이퍼 운도 살짝 안 따라주고 있어요. 자, 운이 좀 안 따라주면서, 자, 일단 바로 또 들어갔어요. 자, 소니 선수 그냥 바로 C4 설치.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자, 뭐야, 이성민 선수까지. 자, 화면을 찍을 수가 없는 게 그냥 바로바로 싸움을 걸고 있기 때문에, 아, 화면 잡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자, 개끝에 있는 선수가 손대하 선수! 자, 낙하하면서 안전하게 빠져주고요. 자, 일단 소니 선수가 2층에서 피가 100이기 때문에 소니 선수가 싸워주고 나머지 선수들은 뒤에서 백업 포지션 잡아주고, 아, 소니 선수가, 자, 일단 시아 선수가 잡아주긴 했지만, 자, 2대1 상황. 시간이 너무 없어요. 자, 이성민 보이면 바로바로. 자, 이성민 선수가 세이브하면서, 자, 이렇게 되면 4라운드 이설.
팀 승리.
자, 이렇게 되면은 방송 분량도 안 나오는, 자, 최대 이번 대회에서 가장 빠른 경기가 나올 수 있거든요, 지금. 자, 그만큼 강력한 지금 갈락티코 1팀. 자, 지금 갈락티코 1팀이 너무나도 압도적인 상황으로 지금 에녹스를 지금 제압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 선수들이 해체되는 그날까지 저는 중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선수들은 너무 오래 같이 했어요. 네, 이제 좀 바뀔 때가 됐어요, 여러분들. 너무 오래 했기 때문에 바뀔 때가 됐는데도 제가 지금 대회 중계만 벌써 네 번째인데 항상 이 선수들이었어요. 예. 아, 좀 잠깐만 말씀드린 순간 지금 소니 선수가 다시 또 B입구에서, 자, B입구에서, 자, 일단 2층. 자, 이성민 선수가 일단, 오, 꿀맨 선수가, 꿀맨, 일단 시아 선수가 일단은, 오, 완벽한 샷발로 꿀맨 선수를 녹였어요. 자, 이성민. 자, 소니 선수가 일단 B입구에서 대기 중. 오, 일단 직구, 오, 나왔어요. 자, 머더 선수와 이성민 선수가, 자, A쪽에서 합작품! 소니 선수, 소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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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소니! 자, 시아 선수가 잡아주긴 했지만, 일단 시아 선수가, 그래도 시아 선수와 놀보 선수가 고군분투를 하고 있지만, 하지만 이성민 선수와 머더 선수가 A쪽을 동시에 잡아내면서 다시 또 C4 설치를 하고 있는 상황. 아, 1문 못 봤나요? 자, 일단 홀에서, 아, 1문 봤는데, 아, 홀도 있어요, 홀도 있어요. 아, 이성민! 이거 너무, 오, 이 시아 선수 이거 세이브 한 번 합니까? 아, 조니 이거 가면 안 돼. 시간이 없어요. 빨리 빨리. 5초 킷이에요. 어디 가요? 아, 시간이 없죠. 자, 이렇게 되면은 시간이 없으면서 5라운드 3선을 따게 되는 갈락티코 1팀입니다. 왜냐면 이게 2.5초 킷이 아니라 5초 킷이기 때문에 빨리빨리 판단하고 빨리빨리 결정을 내려야 돼요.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이게 보통 클전 때 그 상황들이 아니기 때문에, 아, 좀 아쉬운 상황들이 좀 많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이 거의 이제 드디어 대회 32강의 오늘 마지막 경기입니다. 자, 내일 경기는 쉬고 일요일 경기부터 16강전이 이루어진다는 점 여러분들이 아시면 될 것 같고, 제가 경기 일정이나 모든 세세한 점은 제가 오늘 내일 중으로 방송국에 공지를 사항을 다시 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업버튼 즐겨찾기. 자, 여러분들 이번 대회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여러분들 다음 대회는 5월달에 열리니까 또 더 많이 사랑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일단 지금 갈락티코 1팀이 너무나도 압도적으로 지금 상대방을 지금 제압하고 있기 때문에, 자, 에어녹스 상황에서는 지금 경기를 내가 어떻게 했는지도 모를 수도 있어요. 왜냐면 너무나도 막 경황이 없다 보니까 지금 정신이 없거든요. 일단 양동작전. 자, 에녹스가 과연 희망의 불씨를 잡을 수 있을지 아니면은 이렇게 무너질 것인가? 자, 끝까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슬라임 선수가 머더 선수를 끌어냈어요. 하지만 이성민 선수가 바로 머리 쪽에서 잡아줬고요. 자, 손대한, 꿀맨. 자, 경기 끝나나요? 자, 와리. 자, 꿀맨 선수 폭을 마무리해주나요? 아, 꿀맨 선수가 마무리하면서 32강 마지막 경기 끝났습니다.
블루팀
수고했음.
성공.